어 사막이야 사막 무대 뒤편 거의 다온것 같아요. 일단 요렇게 가고 어 일단 이, 이걸 좀 보자. 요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음, 이렇게 알았어. 가자, 가자. 되겠지? 그렇지. 이 상태에서. 어 뭐야? 그렇지 여기서 일단 만나 만나서. 아 뭐야 이거 안돼. 여기 이 되냐 이거? 아 뭐야 되잖아. 어 그럼 못 쪼아 가는 거아니요 이거 설마 오야 나이스다. 그렇지. 좋아. 됐어? No no 모든 건 뭐야 소품에 불가해 모든 건 꿈에 불가해 뭐 이런 식으로 좀 느껴진다. 갑시다. 어? 너키을 잘못 온 거야? 저쪽에도 키이 있었어. 아 이거구나 가자 오우아야 짐이 깨졌어 어나 알았어 봐라 여기서 밀어 이거였어. 어려웠다. 됐다. 어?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I will lead us outside 이거를 왜 이렇게 넣지 이건 뭘까? 그리고 이거를 바꾸면 어떻게 돼? 해서 가보죠그 다음에 음. 이게 위치를 좀 바꿔야 될것 같아. 당겨볼까? 오! 이거다 이거, 잠깐만, 있어봐 그러면은. 여기서 갈 수가 있잖아 거 이거. 이거. 이 맞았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점프. 아하. 이번에 좀잘 만들었다. 출구가 근처에 있대. 어, 거의 다 끝난 것 같기도 해. 출구가 거의 다 있으면은 여기, <laughs> 바로 여기에. 이렇게 갔어. 어? 아 여기 있다. 뭐야 이거? 여기 갈 수가 없어.

하기 시작했어. Go, step by step. I won't leave you alone. 뭐야? 음 여기서부터 나 혼자 가는 건가? I know what this is. It's a trial. 아. It a trial ah i know what this is it's a trial it won't beat me oh, 됐다, 됐다. oh now that 됐다 oh how everything works. i think there's nothing to fear 어, 이건 뭐야, 그러면? 이건 뭘까? 여기다, 여기, 여기. 알았어. 여기다 올려놓고 이걸 넣어보자. 그러면 올라갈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이 상태에서 어, 합쳐지진 않나? 이거. 아, 그래, 이거구나. 그렇지, 이거야. 한 번만 더. 일단 넘어가고 이제. 그림자 차례. 그렇지. 됐다, 됐다. 어, 왜피하노 가 지켜보고 있어. 인형 극 같은 건가? 오, 큐. 오, 들어갔어. 해낼 수 있어. 행동할 수 있어. 스스로 연기하게. 어떤 소녀가 여기 침대에 있다. 이제 마지막 회고. 스스로 연기하기가 무슨 뜻일까? 긴 여정이었대. 어 마지막 장. 뭐야? 지금 못 움직인단 말이야? 오씨, 뭐야 이거? 일단 이쪽 왼쪽은 더이상 갈데가 없어 오른쪽은? 오른쪽도 못 가네 이쪽도 못 가고 음 아까 배운건데 Q로도 되네 이거 아. 얘는 뭐 햇빛 시간 어둠이건 거의 무적이네. 뭐야 얘얘 얘 쓰임새는 뭐야? 어 다시 다시. 얘 쓰임새는 뭐야? 일단 q 로바꿀수 있으니까. 여기를 좀가봐야겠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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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뭔가 엄청나게 어려운 퍼즐 느낌이었는데 설마 이게 다야? Yeah. What do we do when the lights grow dark? We grow taller. Where do we go when the shadows grow? We go further. How do we wake up from bad dreams? We dream harder. Why do we stay here when we could just leave? 또얘 힘을 빌려야 될것 같은데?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어? 자여로 왔다가 그. She was afraid of the sun. She was afraid of judgment. Others will always be watching. I am a young girl. I am a young girl. I am a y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일단 당겨 주고 어 그다음에 I 얘도 나중에 좀 빠져 나가야 되니까 얘로좀빼자 이 상태에서 얘는 들어갈 수가 있어 그리고 얘는 여기서 태어나고 어 <laughs> 왜? 여게 맞는데? 그렇지 불길을 두려워했고 불이 꺼질까 두려워했지 더는 흔들리지 않아 뭘 가져가야 할지 알아 아, 이거 모르겠어 무슨 스토리인지 무슨 내용인지 그건 뭐야? 이것도 이것도 바로 얘한테 think you've always known you were afraid of thunder you were afraid of the night light you didn't trust anyone to guide you i'm sorry for not being better at listening i don't mind. you're doing great now 묘 건전진가 보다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일단 밟아 볼까? I don't 고 이게 빠져나와도 무게 가되나 여기서 빠져나올까? 어. 무게가 되네. 저것도 저 나무 인형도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아, 전 무게가 안 되는 줄 알았어. 나 됐네. 여기서 달려가. 아...이거였어 어렵다 나무인형이 무게 되는 거는 생각을 못했네 다리만 놓으면 돼요 자 일단은 인형을 빼서 아, 이건 내가 쥘수 없구나. 그렇지. 아, 저것도 밟아야 돼. 그래, 그래. 여기서 좀 고민 좀해 보자. 잠깐만. 이거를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요렇게. 아, 그렇지. 됐어, 됐어. 일단 얘를 데려왔어, 나는. 데려왔고. 아, 네. 어, 나이스다. 얘를 또쓸수 있네. 거의 무한이네, 이거. 좋다. 일단은 얘를 태로 왔잖아. 태로 왔고 이걸 거 만약에 밟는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음. 여기인가? 이쯤에서 하면은. 여기서 여기서 풀어. 그리고 아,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점프해. 여기고 나 달려. 그렇지. Do you remember why you c a 출구, 출구, 출구. 난 강하고 모든 걸 끝낼 수가 있대. 일단은 얘한테 들어가자. 자, 비행이 됐어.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했어. 걸을 당겨야 돼이 상태면은 아 클났다 저것도 가시 때문에 안 되는데 이거 일단 돌아볼까 들어가서. 열를 데려와. <laughs> 어. 이거 없어졌구나. 자, 요렇게 하면은 내가 갈 수가 없어요. 일단, 일단. 일단 이렇게 하면은 <laughs> 이렇게 하면 달라지려나? 이거 캐릭터를 교체하면은 떨어지는 방향이 좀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서밖에 없어 답이 그렇지 아 이거지 그러면 As you see 아 yourself, so will 아 이번에는 되게 어렵다. 이번에는 진짜 어려웠어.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이거를 좀 위치를 바꾼다는 개념이 너무 어렵다. 어려웠어. 어 아니지. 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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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죽었어. 어, 나 움직일 수 있네. 뭐야? 어, 들어갈 수가 있어. 뭔가 하나가 됐는데, <laughs> 이 소녀가 자아가 두 개였나? <laughs> 으로 돌아온 것 같기도 해. 아, 내 스토리를 모르겠다. 스토리가 뭘 말하는지 모르겠어. 심오해. 아, 엔딩이었어? <laughs> 야, 너무 어렵네요. 게임이. 좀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웠어. 뭐, 퍼즐 난이도는 좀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하거든요. 어드벤처 게임 치고는. 근데 스토리가 너무 어려워요. 저도 스토리를 좀 찾아봐야 될것 같아요. 스토리 해석하시는 분은 좀 있으니까. 뭐, 플레이템 한 3시간? 요 정도면은 클리어 할수 있을 것 같아요. 게임은 여기까지만.